원리가 무엇인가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제 온라인으로 물건을 사면서 카드 결제를 하는데 홀로그램 스티커를 한참 쳐다봤었지요. 어떻게 궁금한 게 같았는지 모르겠네요. 그래서 홀로그램 스티커로 검색을 해보고 전문적으로 삼 차원 홀로그램 스티커와 레이블을 생산하는 업체의 홈페이지에 찾아갔더니 아래와 같이 써 있었습니다. 홀로그램은 레이저, 광선으로 창조된 이미지이며 이 원리는 천구백사십팔 년 런던 임페리얼 대학에서 연구 중이던 헝가리 물리학자 데니스 게이버에 의해 이론적으로 정립되었습니다. 레이저는 단일 파장의 순수한 빛을 제공하고 홀로그램을 위한 간섭 무늬를 만들어내며 홀로그램 형상화 기술을 통하여 마침내 완전한 삼 차원의 이미지를 평면상에 연출하는 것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홀로그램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물체에 레이저 광선을 비추고 반사된 광선이 사진과 같이 감광유제 위에 모여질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같은 과정이 진행되는 홀로그램의 표면에 빛을 주면 감광유제의 구조는 홀로그램이 기록되던 그 물체로부터 파생된 동일한 형태의 빛 파장으로 관찰자에게 광선을 회절시킵니다. 주회절 회음파 전파 빛 따위의 파동이 장애물로 인하여 차단되었을 때 장애물의 그림자 부분에까지도 파동이 전파되는 현상. 출처 인덱스 이 에이치티엠엘 회절이란 단어는 찾아봤고요. 이거 대충 이해는 가는데 좀 모호하다 싶어서 더 찾아봤습니다. 아래의 페이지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이건 또 너무 전문적인 내용이라 이해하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림과 같이 설명이 되어 있는데 평면으로 나타낸 홀로그램에 대해선 위의 설명과 같이 이해하시려 하면 가능할 겁니다. 홀로그래피의 응용 파이세두, 라셀 롤로 홀로프 홀로프 에이치티엠엘 이해가시나요? 너무 복잡한 것 같아요. 홀로그래피, 홀로그램, 삼 차원을 이 차원으로 나타내기가 쉽지 않겠지요. 도움되셨기를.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